경제위기에 무능한 윤석열 정부, 지금의 대한민국 정부입니다. 사실상 보수 세력들 중에서도 가장 최악의 인간들이 모여서 지금의 정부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대한민국의 일본 장기 불황을 연상하게 하는 그런 우려스러운 부분들이 곳곳에서 감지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나라가 얼마나 무너질까, 얼마나 추락할까, 그게 아마 많은 사람들의 관심사가 돼버린 것 같습니다. 미국과 중국에 시달리고 경제지표는 엉망인데 기득권들의 시각으로 너무 만만하게 지금 현재 상황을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대한민국의 청년들이 영 점 칠팔 명 출산율을 보이고 있고, 저 출산율은 앞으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점점 더 내려갈 겁니다. 주 육십구 시간을 이야기하는데 누가 결혼하겠으며 누가 출산을 하겠습니까? 사실상 더 막장으로 가고 있는 나라입니다. 기득권들, 그냥 물려받은 재벌 삼 세들, 자기가 고생하고 자기가 애써서 뭔가를 만들어 본 적도 없는 이들이 지금 현재 대한민국을, 대기업들을 이끌어가고 있는데, 그들이 아마 꽤나 충격적인 것들을 많이 만들어낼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대한민국의 윤석열이라고 하는 이로 대표되는 서울대 출신의 기득권들, 그들이 대한민국을 더 빨리 망가뜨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게다가 더 암울하고 대, 되게 서글픈 건 뭐냐? 저를 포함한 많은 국민들이 무관심하다라는 겁니다. 프랑스 같았으면, 영국 같았으면 길거리에 나와서 시위를 벌이고 정부를 향해서 정말로 회초리를 들고 난리를 쳤어야 될 텐데 먹고 살기에 급급해서 그러한 모습들을 내보이지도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사실상 국민들이 저 무능하고 한심하고 이기적인 윤석열 정부를 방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한국이 더 빨리 무너지고 더 빨리 망가질 것 같습니다. 주식이나 부동산, 자산시장뿐만 아니라 저 금융권의, 금융감독원의 감독이 허술한 저축은행, 새마을금고 이런 쪽부터 가장 약한 연결고리부터 더 빨리 터질 것 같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그들이 얼마나 추악하고 더러운 짓거리들을 했나, 얼마나 많은 전세 사기를 벌였고 사기꾼들, 범죄자들을 풀어줬나, 이런 좀 황당하고 무서운 이야기들이 되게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기득권들, 보수라고 하는 이름의 그들 중에서도 가장 무능하고 한심한 이들이 지금의 정부를 구성하고 있다는 게 더 충격적인 일입니다. 그들은 죄의식도 없고 미안함도 없고 좀 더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절박감도 없습니다. 칼출근하고 칼퇴근하고 소맥 말아 드시고 국민들에게 반말하고 교묘한 세채 혀로 책임지지 않고 발뺌하고 남한테 떠넘기고 시치미 떼는 게 그들의 특기입니다. 그러다가 여차하면 그래? 탈탈 털어. 먼지털이 수사해서 잡아 쳐넣어. 이러고 있는 거라는 겁니다. 지금의 부동산 시장이 엉망이죠. 주식시장도 마찬가지고. 대한민국에 있는 많은 청년들의 빚의 규모가 엄청나다고 합니다. 십 년 전하고 비교했을 때 이 점 오 배가 늘었다는데요. 이러한 지표만 보더라도 지금의 청년들에게 희망이 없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얼마나 많은 잔혹한 범죄들이 벌어질까 걱정이죠. 요새는 오십만 원, 백만 원이 없어서 사람을 크게 해하는 경우도 있다라고 합니다. 어떻게 되려고 저러는 걸까요? 한국의 경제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안 좋아지고 더 살벌해질 것 같습니다. 왜겠습니까? 왜? 여유가 없다라는 거죠. 부족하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는 결국에는 서민들의 주머니를 털려고 하는 건데, 뭐 당장에 소주값 맥주값 올린다고 하니까는 국민들의 저항 조금 하는 것 같으니까 화들짝 놀라서 그냥 미룰 뿐인 거지, 절대로 절대로 그들이 제대로 근본적인 대책을 세웠냐? 아니죠. 그냥 적당히 좀 하는 척 하다가 내버려두면 된다라고 그냥 안일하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정부는 제대로 된 생각을 가지고 있지 못합니다. 전 세계가 고물가 때문에 난리인데 한국은 어떻습니까? 한국은 아무 생각 없습니다. 아무 생각이 없다라는 거죠. 작년 오월까지만 해도 중국은 한국이 이십팔 년 동안 최대 무역 흑자로 남기던 나라랍니다. 무역 흑자의 비중이 무려 팔십 퍼센트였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후부터 어떻게 됐습니까? 엉망이죠. 어쩌다가 이렇게 됐습니까? 중국의 제로 코로나 정책으로 반도체, 디스플레이, 철강 등의 대중 수출 주요 품목들 수요가 감소했답니다. 근데 정말 그걸로 끝난 거냐? 그게 전부냐? 좀 의심스러운 거죠. 뭐 중국 탈피해야 된다 어쩌고 저쩌고 경제수석이 떠들어대던 그런 얘기들이 제 귀에도 생생히 남아있는데, 그러한 것들이 지금의 정부가 중국을 향한 인식이다 라고 얘기하면 오버할까요? 올 하반기부터 대중 수출이 회복될 거라는 희망 섞인 전망을 내보이는데 과연 그게 될까? 아닐 것 같은 거죠. 그냥 막장이죠, 막장. 입으로만 떠들어대고 실제로 움직이지 않죠. 엉망입니다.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상고하저라고 얘기한다는데 상반기는 힘들어도 하반기 나아질 거라고 얘기하는데 되려 상반기는 좀 힘들고 하반기는 더 힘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이 년 삼 분기, 사 분기 마이너스였습니다. 올해는요? 올해도 마이너스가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되겠습니까? 정부가 좀 더 면밀하게 현재 상황을 내다보고 대비하고 대응해야 되는데 안 그럴 것 같은 거죠. 그냥 정적을 만들어가지고 수사하고 괴롭히고 혼내고 이러는 걸로 이제 계속 이제 가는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결국에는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나라가 더 빨리 멸망하고 망가질 것 같습니다. 윤석열이라고 하는 대통령을 만들어낸 탓에 대한민국이 혹독한 대가를 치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경제가 마이너스 성장하고 외환보유고가 바닥이 나고 원달러환율이 폭등하고 시중금리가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가 되는 끔찍한 일들이 벌어질 것 같습니다. 부동산, 주식료 아마 초토화될 것 같습니다. 이게 되게 현실인데 사람들은 여전히 그러한 우려, 두려움을 안 갖는 것 같습니다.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전쟁통에는 가장 필요한 감각이 뭡니까? 두려움, 공포 이런 것들이 실제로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그건 생존을 위한 가장 기본적인 본능이다라는 겁니다. 지금은 그러한 두려움과 겁, 이런 본능을 기대해야 될 때입니다. 함부로 잘났다고 떠들어대고 부자가 됐다고 돈 많다라고 함부로 과시하고 다니면 어떻게 됩니까? 돈 없는 사람들에게 범죄의 표적이 돼서 죽임당할 수 있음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앞으로 윤석열 정부가 얼마나 망가지고 얼마나 엉망이 될지 심히 걱정스러울 뿐입니다. 이상입니다.